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가겠습니다. 큐.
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섭취로 인한
큐.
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섭취로 인해
도대체 뭘 먹었길래 얼굴이 이 모양이야?
큐.
아이고, 한심한 녀석.
삐뚤어진 골반과 턱, 굽어진 등. 까먹었다.
아이고, 바보 같은 놈, 내가 해도 그보다 낫겠다 임마.
큐.
굽어진 등. 응? <laughs> 어떠한 노력에도
어떡하지 너?
<laughs> <laughs> 여드름 흉터를 치료합니다.
요거는 잘하실 것 같아요.
용기 주셔서 감사합니다. 체형의 균형을 잡아줌으로써 치료하게 됩니다. 딱딱했는데.
Shut up. 큐.
또한 사춘기 성인형 여드름으로 인해 발생한 흉터의 피부 조직을 증식, 재생함으로써 여드름 흉터를 치료합니다.
오케이.
슬슬 포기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제가 다 쓴 건 다 제가 쓴 거죠. 100%.
야, 너 작가니?
100%. 여기까지 할게요. 더 느리면 안 될 것 같아.